준비물은 맑은 순이랑 그다음에 이게 원래 진짜 이름이 리커버리 마데큐어. 다음 맑은 순 할 때 사용할 솜 준비했고요. 일단은 망고가 눈물이 심해서 그 이름이 뭐지? 어쨌든 그 눈물 멈추는 약을 먹였었거든요. 그걸 먹이다가 이제 눈물이 멈추기는 했는데 눈곱이 끼는 그게 좀 심해졌어요. 그러니까 눈물은 흘리지 않되 눈곱은 끼는. 눈곱이 끼면서 여기 눈 앞쪽에 약간 피부가 많이 짓물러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휴지로 자꾸 닦아내가지고 그런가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맑은순은 계속 썼었는데 지금 눈앞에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이것도 같이 써보려고 구매했어요. 어제 저녁부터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좀 아침에 피부가 좀 진정되어 있는 상태가 좀 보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 3, 4일 정도 써보고 그 다음에 3, 4일 후에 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전후 사진. 일단은 마데큐, 아니 맑은 순. 이게 제가 듣기로는 일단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 알코올 성분이 없고 꽃 무슨 성분으로 해가지고 따로 말려줘야 된대요. 그러니까 알코올 성분이 있으면 이제 날아가는, 그냥 자기대로 그냥 금방 마르는 그런 뭐가 되는데 얘는 성분이 천연 제품이라 가지고 드라이를 따로 해주면 좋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닦아주고 눈물 때문에 딱딱하게 굳어있던 부분이랑 여기 눈곱 껴, 아프겠다. 아프겠어. 눈곱 껴있는 부분 좀 이걸로 녹여준 후에 사실은 이렇게 눈 앞에 얹어주면 더 좋거든요. 근데 얘가 가만히 있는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 닦아내는 정도만 일단 해볼게요. 묻었다. 묻었다. 하고 어느 정도 불렸으면 일단은 찔을 해가지고 여기 알았어.
괜찮아요. 많이 해봤지? 엄마랑 맨날 하지? 엄마도 아침마다 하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럼 잠시 드라이 할게요. 일단은 자, 이 정도만 하자. 오, 아팠어. 일단은 맑은 순으로 닦아내고 그 다음에 드라이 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2차적으로 마데큐어 바를 건데 얘는 바르면 진짜 빨리 흡수돼요. 그래서 따로 드라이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바르고 문질문질 하면 끝! 거의 진짜. 어느 손가락. 이 정도 소량을 양쪽 손가락에 도포해서 양쪽 눈 앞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서 피부 도포하면서 이제 마사지 좀 해주면 애들이 어쨌든 간에 이게 아프거나 하진 않지만은 눈이나 예민한 부분에 어쨌든 간에 바르는 거니까 싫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를 때마다 마사지 해주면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이걸 그냥 꺼내기만 해도 침대 밑으로 도망갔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해줄 때마다 마사지 해주고 하니까 좀 괜찮아요. 그냥 도망가지도 않고 거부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게 금방 흡수되기는 하는데 지금 이미 피부가 좀 아파 있는 상태라서 떡이 져 있으면 더 그 밑으로 염증이 생길까봐 일단은 콤으로 털들을 좀 들쳐 줄게요. 됐어. 됐어. 이뻐. 어떤 상태냐면 <laughs> 망고야, 보이나? 그냥 피부가 부어있는 거예요.
엄청 부어있어요. 아유, 아유, 이거 볼까? 저게 지금 눈곱이 맺힌 게 아니라 피부가 부었어. 망고야. 아, 예쁘다. 끝났다. 오늘의 아코코TV 독사워 맑은 숨 플러스 마데큐어 사용 후기. 일단 후기라기보다는 3일 후에 경과를 보여드릴게요. 안녕. 망고야, 눈 한번 찍자. 이쪽. 여기는 아직은 뭐가 조금 있네.